2026 제네시스 GV70은 한국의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며 명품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는 가운데 GV70은 그 중심에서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2026년 경 모델은 기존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현대적인 감각과 향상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램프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한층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웅장하면서도 날렵한 인상을 주며 크레스트 그릴은 브랜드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측면부의 라인은 매끄럽고 역동적이며 고급 SUV답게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완성되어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완벽한 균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한국 럭셔리 감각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고급 가죽, 천연 원목, 알루미늄 트림 등 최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으며 디테일 하나하나가 세심하게 마감되었습니다. 27인치 대형 OLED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제네시스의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여유롭고 안락하며 럭셔리 SUV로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최고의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GV70은 진일보했습니다. 기본 모델은 강력한 2.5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고성능 3.5리터 V6 트윈 터보 엔진 옵션도 제공되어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또한 2026 GV70 전기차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친환경적인 선택을 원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빠른 가속과 정숙성을 자랑하며 1회 충전 주행거리는 500km 이상으로 실용성을 강화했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제네시스의 자랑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안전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과 맞춤형 드라이빙 모드 역시 운전 경험을 한층 스마트하게 만들어 줍니다. 2026 제네시스 GV70은 단순히 럭셔리 SUV를 넘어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부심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그리고 전동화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를 높였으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 있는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가 만든 프리미엄 SUV가 세계 시장에서 이렇게 주목받는다는 것은 매우 자랑스러운 일이며 GV70은 앞으로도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여러분은 2026 제네시스 GV70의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디자인일까요? 첨단 기술일까요? 아니면 전기차 버전의 친환경 성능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